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삼 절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죽어도 주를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했지만 결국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다가 결국 영적으로 넘어진 자가 된 것입니다. 따라서 넘어지지 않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떤 박해가 있어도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님을 시인해야 합니다. 수많은 순교자들이 예수님의 사진을 밟고 지나가기만 하면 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지만 예수님을 시인하며 순교의 길을 택하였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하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지겠다는 왕의 명령이 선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여호와를 시인하며 끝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시인하는 것이 성령 받은 증거임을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삼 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또한 성경은 예수님을 시인하는 자가 마지막 날에 복받을 자임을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팔 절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나는 예수님을 시인하고 있습니까? 내 주위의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크리스찬이라는 사실을 알리고 있습니까? 어떤 손해가 있고 박해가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시인하여 넘어지지 않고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